안녕하세요. GBS 구민 리포터 김향나입니다. 구로구에서 구민들의 배우는 삶을 위해 동네 배움터를 운영합니다. 동네 배움터는 주민들이 주변 가까운 곳에서 평생교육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운영되는데요. 보다 쉬운 방문을 위해 지하철역 인근 등 접근이 용이한 장소를 선정했습니다. 더불어 지역 내 유휴 공간을 평생학습 공간으로 활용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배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마련되고 있습니다. 프로그램에서는 문화예술이나 인문학 등 참여자들의 취향을 고려한 맞춤형 교육이 진행되고 있는데요. 구로구는 앞으로도 많은 주민들이 일상 속 평생학습을 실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.